흠. Potato made. 어머 스테사 그게 무슨 소리니? 아 맞다, 연승. 어. 음. 아 그래, 버려. 자, 우리는 무조건 스플래시다. 어 잠깐만, 내가 레벨을 잘못 본 건가? 육백 렙? 잉? <laughs> 내가 레벨을 잘못 본 거. 일단은 아쿠아, 버스트, 워터우지, 해적낫. 오케이. 어 뭐야? 어? 일단 노려봐야겠다. 오케이. 오케이, 한 명 수탄. 어 뭐야? 야? 어? 어? 오케이, 스텝 보여줘. 아이 저거 육백 렙 딸피, 육백 렙 딸피. 나 그렇지. 아이고. 아우 잠깐만. 일단은 뭐 첫 판부터 핵을 만나가지고 <laughs> 랭커가 저 컴퓨터 쓸 때까지 제재를 안 먹었다고? 음. 스플래시 같은 배틀그라운드. 아까 실패했던 거 다시 한다. 뭐야? 지금 저장도 왜 안 돼 있어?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 물총세례다. 오케이, 물총세례. 한 번 더 발사! 아예 안 맞았네. 오씨. 오, 야, 칼진 안 되지. 오야, 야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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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 아이고 저런. 아이 뭐야? 아이고. 아이고. 어. 오케이, 한 놈 어딨어? 저쪽 저쪽 저기 있다. 좋았어. 나이스. 그치. 지금. 음. 안 되는구먼. 어 뭐야? 아이고, 보여줘. 그렇지, 할 수 있다. 아이고. 아우 진짜 저놈의 주먹스나.
어, 한 놈 맞았다. 이 친구 맞았어. 오케이. 어딨어? 그렇지. 어, 야, 야, 이거, 이씨, 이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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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! 아! 아이고, 얘네들 잘 쓰네. 그 맞았어, 맞았어. 아, 이거를, 이걸, 아, 피, 힐 안 했으면 없었는데, 제발 없어라. 제발, 스사. 아이고, 아쉽다. 아, 이걸, 아레나를 골라라. 와씨, 드디어 일본 서버야. 아, 뭐야, 이거를? 오. 얍. 안 맞았네? 오케이. 좋았어. 역시 물총이야. 음, 프리미엄. 어, 뭐야, 둘 다 칠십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좋았어. 어허, 화, 화염? 둘 다 화방이야? 빼빼빼. 빼면서 해. 아이고. 음, 오케이. 응, 안 돼. 어딜 불이 물을 들여.
아이고, 나부터 노리네, 저 빨간 친구가. 마이너스 칠십이 함. 빨간에 마이너스 칠십. 오. 스프레이 나, 그렇지. 할 수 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렇지, 그렇지. 보여주나? 오! 나이스. 하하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.
My heart rages around like an ocean in my head because.